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헤쳐 볼 자료는 바로 레이 커즈와일의 최신 저서죠. 마침내 특이점이 시작된다의 서문과 또 1장 그리고 2장 1부입니다. 미래학자 커즈와일 그리고 그 특이점 개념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렇죠. 요즘 특히 기술 발전 속도가 워낙 빨라지면서 이 커즈와일의 예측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단순히 뭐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어쩌면 정말 우리 눈앞에 닥친 현실일 수도 있다, 이런 거죠. 이 책은 특히 AI, 생명공학, 뭐 나노기술 이런 것들이 우리 문명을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꿀지, 그리고 그 변화의 정점에 있다는 특이점, 이 뭘 의미하는지에 대한 그의 가장 최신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우리가 기술 발전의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 어떤 큰 그림을 봐야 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번 탐구를 통해서 커즈와일이 말하는 특이점의 진짜 의미, 또 인류와 기술 진화의 그 6단계 이론, 그리고 지금 AI 혁명을 이끈 초기 아이디어들까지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걸 목표로 삼아보죠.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이 책 앞부분에서 커즈와일이 던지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역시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2045년쯤에요. 인간의 생물학적 지능하고 비생물학적 AI가 하나로 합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능과 의식이 막 수백만 배, 아니 그 이상으로 확장되는 말 그대로 문명의 어떤 대전환점이라고 보는 거죠.
와, 상상하기조차 좀 힘든 그런 변화네요.
그렇죠.
그 변화를 이끄는 동력, 그 엔진이 바로 수학 가속의 법칙이라고 하고요.
네, 맞아요. 컴퓨팅 성능 같은 정보 기술은 기하급수적으로 좋아지고 가격은 뚝뚝 떨어지는 현상인데 이게 특이점을 향한 변화를 점점 더 빠르게 몰아가고 있다. 뭐 이런 설명이죠. 네. 그리고 세 번째 핵심은 AI의 재발명 부분입니다. 초기 AI는 그 규칙 기반 접근법, 그러니까 기호주의라고 하죠. 그 한계에 좀 부딪혔었어요. 하지만 뇌 구조를 모방한 연결주의, 특히 다층 신경망이 컴퓨팅 파워 발전에 힘입어서 다시 부활하면서 지금의 AI 혁신을 이끌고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그 특이점이라는 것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커즈와일은 이 용어를 수학이나 물리학에서 빌려왔지만 좀 은유적으로 쓴다고 강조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변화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현재 우리 지능 수준으로는 그 이후의 결과를 예측하거나 이해하기 어렵다. 이런 의미로 쓰는 거죠.
아하.
핵심 아이디어는 우리 뇌가 클라우드에 직접 연결돼서 인공지능과 융합한다는 겁니다. 마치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막 정보에 접속하듯이 뇌가 직접 AI의 연산 능력이나 지식을 활용하게 되는 거죠. 이걸 통해서 생물학적 한계를 뛰어넘어서 지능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확장된다는 예측인데 그 시점을 2045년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2045년. 생각보다 정말 얼마 안 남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럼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지금 어디쯤 와 있는 걸까요? 커즈와일은 우주와 생명, 기술의 진화를 정보 처리 능력 관점에서 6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6단계 이론.
1단계 물리화학 법칙부터 시작해서 2단계 생명 DNA, 3단계 뇌의 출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있는 4단계 기술 발전까지 왔다고 보고요.
맞습니다. 현재 인류는 그 4단계 후반부, 그러니까 기술을 통해서 뇌의 능력을 확장시키는 그런 시기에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곧 5단계인 인간과 기술의 융합 단계로 접어들 거다, 이렇게 예측하는데요. 이 5단계의 시작점을 AI가 인간 수준의 지능, 다시 말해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시점인 2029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9년이요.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정말 코앞이죠.
그러면 6단계는 그 특이점 이후 지능이 우주 전체로 퍼져나가는 그건 시대? 와, 그럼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인 AI는 도대체 어떻게 시작된 건가요?
AI의 여정은 1950년에 앨런 튜링이 던진 질문, 기계가 생각할 수 있을까? 여기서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1956년 다트머스 워크숍에서 인공지능이라는 이름이 딱 붙여지면서 본격화됐습니다.
네.
초기에는 크게 두 갈래 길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기호주의인데 이건 전문가의 지식이나 논리 규칙을 컴퓨터에 다 입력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면 뭐 특정 증상을 입력하면 병을 진단해주는 초기 의료 시스템, 마이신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런데 그 방식은 규칙이 복잡해질수록 예상치 못한 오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그 조합적 폭발 문제에 부딪혔다고 하죠.
맞아요. 규칙 하나 고치면 다른 데서 문제가 터지고 좀 골치 아팠죠. 다른 한 갈래는 연결주의였습니다. 이건 인간 뇌의 신경망 구조를 모방한 건데요. 로젠블래트의 퍼셉트론이 대표적입니다. 데이터로부터 스스로 학습하는 방식이죠.
음.
근데 초기 단층 구조는 XOR 문제 같은 아주 간단한 문제도 풀지 못하는 한계가 명확했고요. 특히 민스키와 페퍼트가 이걸 강하게 비판하면서 한동안은 주류에서 좀 밀려나 있었어요. 암흑기였죠.
아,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반전이 일어나는 거군요.
네.
바로 그 수학 가속의 법칙 덕분에 컴퓨팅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하면서 로젠블랫이 이미 이론적으로 제시했던 여러 층의 신경망, 그러니까 다층 퍼셉트론 구현이 드디어 가능해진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 1969년에서 2016년 사이에 계산의 가격 대비 성능이 무려 28억 배나 향상되었다는 통계는 정말 놀랍죠.
28억 배요. 와, 이게 바로 오늘날 딥러닝 혁명의 발판이 된 거네요.
네. 커즈와일의 이런 예측들이 그냥 공상과학 소설처럼 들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불과 10년, 20년 전만 해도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전 세계 정보에 바로 접속하고 GPT-4 같은 AI랑 대화하는 세상을 쉽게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러게요. 정말 상상 못했죠.
그의 말처럼 변화는 이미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처럼 정말 빠르게 가속화되는 변화 속에서 그럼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커즈와일은 기술이 가져올 풍요로운 미래를 상당히 낙관하는 편이지만 동시에 뭐 일자리 변화라던가 기술 오용 같은 그런 잠재적 위험도 인지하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데요. 여러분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기회를 잡을 준비, 그리고 또 위험에 대비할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레이 커즈와일의 마침내 특이점이 시작된다 앞부분을 통해서 특이점의 개념, 또 인류 진화의 거대한 로드맵, 그리고 AI 발전의 뿌리를 함께 탐구해봤습니다. 기술의 기하급수적인 발전이 우리를 정말 미지의 영역으로 빠르게 이끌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네요.
네. 커즈와일의 예측이 맞는다면 우리는 정말 엄청난 변화의 문턱에 서 있는 셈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변화의 핵심 동력인 AI, 특히 딥러닝이 어떻게 인간의 뇌를 모방하면서 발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진정한 인간 수준의 AI, 즉 AGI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무엇이 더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탐구를 마치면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기술이 계속해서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능력을 보여준다면 우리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고유한 가치는 과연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
깊은 질문이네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서 다음 탐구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